어떤 분이 운전하는 도중에 빨간불이 켜져서 차를 멈춰섰는데요. 길가에 종이판을 이렇게 들고는 서 있는 사람을 봤습니다. 그 종이판에 음식 살 돈이 필요합니다. 뭐든지 도와주세요. 이렇게 쓰여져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운전자는 그 사람에게서 시선을 돌리고는 한숨을 쉬었답니다. 자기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외면하는 사람인지 되물으면서 그렇게 한숨을 쉬었대요. 도움이 필요한 척 하지만 실제로는 일하고 싶지 않아서 일하지 않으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기 파괴적인 습관을 고치는데 어려움을 겪는 그런 사람들도 있죠. 그런데 전문가들인 사회복지사들은 말하기를 도시에서 구제사역을 하는 기관에다가 돈을 기부하는 것이 이 사람들에게 직접 도움을 주는 그런 사람들에게 주는 것보다 낫다고, 그게 더 낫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운전자는 눈을 질끈 감고 그냥 차를 몰고 지나갔답니다. 기분이 좋지는 않았지만 어쩌면 현명하게 행동한 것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4절에 보면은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 주라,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이 명령을 잘 이행하기 위해서는 누가 어떤 종류의 사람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만 합니다. 힘이 없거나 마음이 약한 사람을 훈계한다면 어쩌면 그 사람을 절망시킬 수도 있습니다. 또 게으른 사람을 도와준다면 게으름을 더 부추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까이에서 어떤 사람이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알고 도와줄 때 그때가 가장 잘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도와주라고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그 말씀에 순종할 때입니다. 그 사람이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마십시오. 그 사람에게 물어보고 그의 사정을 들어보십시오. 기도하는 마음으로 베풀 때 단지 자기 자신이 기분이 좋아졌다는 것, 그것에 그치지 말고 가능한 한 지혜롭게 베풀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언제나 선을 추구할 때 그들이 비틀거릴 때라도 더욱더 모든 사람들을 인내로 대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남들이 우리를 언제 가장 잘 도와줬나요? 또 그런 적도 있을까요? 어떻게 돕는 것이 다른 사람들을 가장 잘 돕는 방법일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현명하게 자주 남을 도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